아버지, 이십 대 젊은 나이에 칠순을 바라보는 이때가 되었네요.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 의로움으로 이제껏 걸어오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지난날의 삶보다 남은 여정이 비록 짧을지언정 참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 우리에게 아름다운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유산을 남겨주는 그런 인생길 되게 하여 주옵소서. 험난한 지난날을 보내었습니다. 아버지, 부르심에 합당한 남은 날들이 될 수 있도록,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혼돈의 시대에, 어둠의 시대에 나라와 삶의 자리 위하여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지금도 우리 안에서 부르심에 합당한 새 사람이 되게 이끌어 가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알오티씨 십칠 기 육사 삼십오 기 주님을 사랑하는 권속들, 그 가정, 그 삶의 자리 위에, 내 나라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